신앙생활의 가장 근본이 되는 것, 신앙생활의 가장 근본이 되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과 니고데모 사이의 대화로 중생의 본질에 대해서, 그리고 중생의 선행 조건으로서 성도의 믿음에 대한 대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니고데모는 정통 바리새인이고 유대인의 관원, 즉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으로서 율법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믿었던 인물이었습니다. 이러한 구원관을 가지고 있던 니고데모가 그 당시 예수님에 대해서 좋지 않은 감정을 가지고 있었던 다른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눈을 피해서 밤 시간을 택하여 예수님을 만나러 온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은 니고데모를 향해서 3절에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은 니고데모에게 있어서 충격 그 자체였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이 말씀은 니고데모 자신이 아직 구원을 받지 못했다라는 그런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니고데모는 나름대로 율법에 대해서는 정통하였고 하나님에 대해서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주님의 이 말씀은 그야말로 충격적인 사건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거듭나지 아니하면 천국 시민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즉, 거듭남을 통해서 거룩하게 변화된 사람만이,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하나님과의 새로운 관계에 들어간 사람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 하나님과의 새로운 관계라는 이 말은 진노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의 신분적인 변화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친밀한 교제 관계 속에 들어간 사람만이 하나님의 나라, 즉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그러한 의미를 지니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에 자주 등장하는 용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의 주제를 선명하게 보여주는 단어가 있는데 바로 그 단어가 영생이라는 단어입니다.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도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하고 영원한 생명을 얻도록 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영생을 단순히 시간적인 측면으로만 이해하고 있고 영원히 지속되는 생명이다라는 그러한 개념으로만 알고 있다는 것이죠. 만약 영생을 시간적인 개념으로만 우리가 이해하고 있다면 예수를 영접하지 않은 악인들도 영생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악인의 영생은 물론 형벌로서의 그러한 그 영생을 의미하고 있지만 시간적인 개념, 즉 영원히 산다고 한다면은 악인들도 영생한다라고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영생을 단순히 영혼 불멸로만 보기보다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하나님과의 새로운 관계에 들어가는 것으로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 말씀에 보시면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주님께서는 이 영생이라는 이 개념을 단순히 영원히 산다라는 그러한 시간적인 개념으로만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것, 즉 하나님과의 이 관계의 체험으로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기 안다라는 이 단어는 히브리어인들에게 있어서 지식적인 것으로만 말을 하는 것이 아니고 체험적이고 경험적인 관계적인 것을 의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생이라는 것은 지금 현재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주어지는 새로운 생명을 의미하는 것이고 동시에 마지막 날에 이루어지는 영원한 하나님과의 친교에 들어가는 것을 가리킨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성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얻었다라는 이 말은 죽고 나서 영원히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거한다라는 그런 의미도 지니고 있지만 지금 현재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관계에서 새로운 생명을 누리고 있다라는 그런 의미도 지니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바로 지금 현재 특별한 그러한 권리를 누리고 있다라는 그런 의미도 지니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영생은 하나님과의 교제의 단절을 의미하는 죽음과는 반대 개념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를 6절 말씀에서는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라는 이 말씀은 인간의 자연적 출생을 의미하는 그러한 말입니다. 즉 모든 인간은 전적으로 부패한 상태에서 태어난다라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과 분리된 그러한 인간성을 가질 수밖에 없다는 그러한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으로 거듭나지 못한 사람은 언제까지나 육에 속해 있기 때문에 사망에 거하는 존재일 뿐이다 라는 것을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죄의 삯은 사망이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는 그 말이 바로 육으로 난 것은 육이다라는 그러한 의미와 동일한 의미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사람이 어떻게 거듭날 수 있는가? 5절 말씀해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 물은 세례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즉 사람들이 거듭나는 과정에서 물은 성령과 함께 필수적인 요소다라는 그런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를 오순절 베드로가 행한 설교에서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 38절에 보시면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세례가 예수를 믿는 믿음 위에서 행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냥 단순히 머리에 물을 뿌리든지 혹은 물속에 잠기는 의식만으로는 전혀 의미가 없다는 것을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교회에서 행해지는 이 세례가 단순히 의식에만 불과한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행해질 때에 성령의 거듭나는 역사가 그 가운데 일어난다는 것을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이 말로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근본이 되는 것은 중생, 곧 거듭남의 체험입니다. 이 체험이 없이는 아무도 예수를 주라 고백할 수도 없고 또한 어떤 선한 믿음의 행위를 통해서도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중생을 체험하지 않고서는 그 누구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우리 성도들은 모두 성령의 중생케 하시는 신비로운 역사로 말미암아 거듭남의 은혜를 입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성령의 신비로운 역사, 바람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전혀 알 수 없는 것처럼 우리가 어느 순간에 구원받았는지 그 시점은 정확하지 알지 못하지만 어느 순간인가 예수를 주님으로 고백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런 성령의 중생의 신비로운 그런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들은 거듭남의 은혜를 입었고 그를 통해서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를 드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배는 사람이 할 수 있는 특별한 권리다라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아무나 예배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자녀들, 즉 성령으로 인해서 거듭남의 은혜를 입은 자들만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보시면 성령으로 아니하고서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성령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누구도 예수님을 그리스도 또 주님이시다라는 고백이 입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대구에서 사역할 때 그 교회 바로 앞에 경북대학교 병원이 있었습니다. 새벽에 한 번씩 그 믿는 여자분들이 새벽 기도회 하고 있을 때 갑자기 와서 저희 교역자들에게 잠시 새벽 기도회를 마치고 나서 병원에 같이 가줄 수가 없느냐라는 그런 말을 해요. 그래서 그 이유가 무엇인지 물어보니까 자신의 남편이 병원에 입원하고 육신의 이 아픔이 임했을 때에 그래도 교회를 어느 정도 나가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기 때문에 남편이 죽기 전에 예수를 영접해 줬으면 좋겠다. 지금 이 생명이 언제 끊어질지 모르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기 때문에 와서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예수를 영접하도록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부탁을 하는 사람들이 한 번씩 있었습니다. 그때 담임 목사님을 모시고 저희 교역자들이 그 병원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예수를 영접시키는데 쉽게 예수를 영접하시는 분도 있고 끝까지 입을 열지 않는 분이 있었어요. 이것을 볼 때에 예수를 주로 고백한다는 것은 인간의 의지로는 절대 불가능한 것이구나라는 것을 보았던 것이죠. 우리는 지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이 말을 아무렇지 않게 고백하고 있지만 이러한 고백이 어떤 사람에게 있어서는 어마어마하게 어려운 그러한 일로서 다가서는 그러한 경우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라고 할 수 없느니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을 소유한 자들로서 또한 거듭남을 체험한 자들로서 날마다 하나님의 신비로운 역사에 대한 은혜에 감사하고 성령의 거룩한 열매를 풍성히 맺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고 또 구원의 풍성한 은혜, 영생이라는 것은 시간적인 개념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현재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의 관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구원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